오늘은 6일차네요. 6일차. 낙동강 하구 인증센터까지 70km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거기서 마무리를 할지 아니면 다시 해파랑길 따라서 강원도 쪽으로 올라갈지. 부산에서 친구를 만나고 저녁에 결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모자가 삐뚤음해졌네. 나사 하나가 빠져가지고 지금 여기다가 고무줄로 묶어놨어요. 선캡 이거 상당히 좋아요. 여기 그 관자놀이 부분 쪽에 김이나 이런 게 많이 잘 끼잖아요. 햇살을 받으면은. 선글라스 같은 경우도 이 관자놀이 쪽에는 보호를 못 해주잖아요. 근데 요거는 양쪽에 관자놀이 부분까지 커버를 해줘서 피부 보호에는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어제는 창원 북면 온천마을에서 잠을 자고 오늘은 낙동강 최하단 인증센터까지 70km 거리를 가고 있습니다. 이게 뭐야?
내가 그만.
들어서 냈는데
난 마늘도 안 먹어. 그래, 니 그래 양이 작은 너무라.
음. 얼마나 나도 안 먹다.
너무 난 배 터진다. 요즘 젊은 사람들 많이 안 먹거든.
아저씨 말 들으가지고 말 더 드릴까?
예?
말.
저녁에 안 먹습니다.
4년간
아실 맛이 없는가 봐요.
예?
마스크 안 보다가
맛이 없습니까?
맛있어요. 김치가 맛있어. 김치. 김치 맛있어요.
지금 시장님이 6월달에 이사할까봐 그러는데.
아,
우리는 막 전실 콩국수 먹으러 오지 다른 국수 먹으러 안 옵니다.
4년만.
더우니까.
저번에도 그래가 막 말 났다 이거 그래서
물국수 뭐 비빔국수 이렇게 해주라 소리 절대로 안 하거든요. 그런 게 그런 신경 안 쓰면 콩국만 해주면
이사한다는 말이 있어. 이사한다는 말이 있어.
콩국수 요즘 먹을 때죠, 이제.
이상하다.
아무리 안 믿고 이래도
여름에 콩국수 참 좋다니까 사람 몸에.
예.
예.
맛있죠.
아니 뭘 안 뭐라 뭐라
콩값 많이 올라가지고 커피 한 잔 드릴까?
그렇죠.
아니.
예?
김장김치. 부산시까지 14km. 현이집 부산이구나. 부산이네.
그러니까.
18km 남았습니다. 막판이라 그런지 힘드네. 엉덩이도 아프고. 부산 북구네요, 여기가. 낙동강 하구입니다. 야, 낙동강 하구뚝. 저쪽 건너가 을숙도구나. 야, 하구독. 낙동강 하구둑.
을숙도, 여기가 하구도, 사하구구나, 사하구. 아, 너무 피곤하네. 뻗었어, 뻗었어. 어우, 거의 뭐 한 600km를 5박 6일 동안 왔네요. 허리가 좀 안 좋아요. 별 특별한 사고 없이 잘 와서 다행입니다. 중간에 자전거가 고장난 것도 아니고 잘 먹고, 물론 전기 자전거지만 쉽지가 않네요. 이 엉덩이가 너무 아파. 그러니까 내가 이제 자전거 초보다 보니까 엉덩이가 너무 아프고 한 2, 3일 동안은 되게 힘들었었는데 엉덩이가 이제 적응이 된 것 같아서 그나마 장거리를 잘 왔습니다. 하여튼 좀 한 1, 20분 쉬었다가 숙소 정하고 광안리에 있는 친구 만나서 또 이거 한잔 해야죠. <laughs> 무탈하게 잘 온 거를 보고 드리겠습니다. 화이팅! 아, 피곤해.